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 시간 부활의 메시지 듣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도구로만 사용하옵소서. 우리 마음밭을 주장하사 은혜로 충만한 부활의 증인으로 새롭게 결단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에, 옆에, 뒤에 분과 함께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죠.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 사는 일이라든지, 또 비교적 깨끗하고 경건하게 사는 일이라든지, 고통당하는 자, 삶의 주변으로 밀려난 자, 그들을 위한 삶이라든지, 뭐 교회가 하는 일들은 다 좋은데 대표적으로 교회에서 두 가지를 못 믿겠다는 겁니다. 하나는 동정녀 탄생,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다는 오늘 설교의 주제인 부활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셨다든지 귀신을 쫓으셨다든지 물 위를 걸으셨다든지 오천 명을 먹이셨다든지 하는 내용들은 있지만, 뭐 그런 얘기들은 다른 종교에도 있는 얘기니까 그냥 그렇게 인정해 준다고 치더라도, 처녀가 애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이고 또 그 예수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만큼은 믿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공교롭게도 동정녀 탄생과 부활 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믿으면 좋고 안 믿어도 괜찮은 그런 내용들이 아니라 기독교인이라면 이 두 가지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도 우리가 암송했던 예배 시간마다 암송하는 사도신경은 우리가 믿는 어떤 믿음의 내용, 핵심적인 부분들을 담고 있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시고 나는 그분을 믿습니다로 시작하죠. 그리고 그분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에 대한 설명들이 사도신경에 이어지게 되는데, 그 예수는 물 위를 걸으셨고 바람을 잠잠케 하셨고 오천 명을 먹이셨고 병든 자를 고치셨고 뭐 이런 내용들 없잖아요.
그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삼 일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셨고, 그저 매우 심플하게 이 내용만 사도신경에 들어 있습니다. 그만큼 기독교 공동체는 믿기 어렵다는 그 두 가지 사실을 이천 년 동안 믿음의 핵심적인 내용으로 고백해 오고 있습니다. 대강절로부터 성탄절에 이르기까지가 중요한 절기라면, 우리가 사십 일 동안 기도했던 사순절로부터 부활절에 이르는 이 절기야말로 기독교의 매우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눌 얘기는 두 번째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그분은 지금 살아 계시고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을 왜 믿기가 어렵습니까? 왜 그렇게 부활을 어렵다고 생각할까요? 믿기가. 인류 역사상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간혹 죽음으로 진단받았다가 기적적으로 깨어나거나 그런 경우는 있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부활은 죽음이라고 진단받았다가 기적적으로 깨어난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혀 다른 차원의 일입니다. 죽음을 경험하고 왔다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그분들은 다시 살아나셨다가 결국에는 다 죽음으로 돌아갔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 여기 살아 계시거든요. 그래서 죽음 이후를 경험한 사람들이 다시 살아 돌아오는 것을 부활이라고 말하지 않고 소생, 회복 또는 회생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앞에 앉아 계신 우리 장로님 올해 팔십팔 세시거든요. 임종 예배를 두 번 드렸습니다. 한 번은 감독님께서 응급실에 가셔서 하나님, 우리 장로님 영혼을 받아주세요, 그렇게 예배드렸고, 제가 한 번은 댁에 가서 간신히 숨만 쉬고 계신 장로님 붙들고 하나님, 그저 팔십 년 동안 기쁨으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해요. 이제는 평안히 눈을 감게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드렸습니다. 그런데 몇 주 뒤에 또는 몇 달 뒤에 기적적으로 회복되셔서 예배당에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건강하신지 모릅니다. 자전거도 타고 다니시고요. 경로대학에서 탁구 치시는 거 보면 거의 대장님이시거든요. 매우 감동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소생, 회복 이렇게 말하지 우리 장로님을 부활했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거든요.
부활이란 썩어질 모습으로 생명 찾아 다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이라는 문을 통과해서 전혀 다른 신령한 몸으로 나아가는 일입니다. 저는 그 신령한 몸이 무엇인지 설명할 재주가 없습니다. 그 몸은 문을 걸어 잠근 제자들의 방 안에 마음껏 드나드실 수 있는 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무슨 연기, 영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 그 몸은 동시에 의심 많은 도마에게 너 내 옆구리에 손을 좀 넣어봐라, 주님께서 허락하시기만 하면 만져질 수 있는 그런 몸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우리 수준에서는 설명이 불가능한 그러한 신령한 몸이겠지요. 하늘에도 계시고 땅에도 계시고, 하늘에 계시며 땅을 비워놓으신 분 아니시고, 땅에 계시고 하늘을 비워놓으신 분이 아닌 무소부지하신 하나님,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신령한 몸이 되는 거죠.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감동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희망의 메시지로 우리 가운데 또 선물로 부활의 첫 열매로 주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따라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부활절 설교 세 장면을 소개하려고 그럽니다. 첫 번째 이야기로, 두려움에 방문 빗장을 걸어 잠그고 숨어있는 제자들, 그 가운데 찾아가신 예수님 얘기를 좀 먼저 해볼까요? 이거는 참고로 요한복음 이십 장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선생님을 잃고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선생님을 죽인 자들이 금방이라도 자기들을 체포하기 위해 들이닥칠 것만 같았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들은 어느 한 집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라기보다는 그저 두려움에 떨고 있었겠지요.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이미 새벽에 한 소동이 일어난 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와서 무덤 문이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고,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거기 다녀왔습니다. 다녀와서 하는 보고는 정말이야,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어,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조금 후에 다시 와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예수를 만났다. 그분은 분명히 돌아가셨는데 내가 그분을 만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은 마리아가 급기야 슬픔이 지나쳐서 머리가 이상해졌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큰 슬픔이 그녀의 정신마저 이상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한 거지요. 그러나 그 아침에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음은 분명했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만약에 예수를 죽인 유대인들이 시체를 가져갔다면 시체마저 부관참시하려는 그들이 예수를 따르던 제자들을 가만 놔둘 리가 없었습니다. 잡혀 죽을까봐 두려웠습니다. 만약에 로마 군인들이라도 그 아침에 찾아온다면 시체 훔쳐간 누명을 꼼짝없이 뒤집어 써야 했습니다. 이제는 남의 눈을 피해 몸을 숙여 예루살렘을 빠져나가는 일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려워 떠는 제자들의 한가운데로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분명히 문은 걸어 잠가 두었습니다. 아무도 여기 있는 걸 알지 못하고 설사 여기 모여 있는 걸 안다고 한들 들어오지 못합니다. 빗장이 굳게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문도 그대로였고 그들이 느끼는 두려움 역시 그대로였습니다. 늘 그랬듯이 두려움의 한가운데로 그분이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빗장에 묶이시는 그런 몸이 아니셨기 때문이지요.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두려움과 놀람으로 예수님의 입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에이레네. 두려웠다는 제자들에게 샬롬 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을 뒤덮고 있던 두려움은 물러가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두려움이 있었던 자리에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 제자들 가운데 오셔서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그들에게 평강을 선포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동일하게 오셔서 에이레네, 나의 사랑하는 서정교회 자녀들아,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평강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고요한 상태 또는 우유부단함, 무조건 참는 것, 그런 걸 말하지 않습니다. 흔들림 뒤에 그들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께서는 그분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길을 배경 삼아 에이레네 평강을 말씀하신 겁니다. 흔들림 뒤에 찾아오는 제자리 찾기입니다. 의의 길이라면 십자가의 격정적인 죽음 앞으로 묵묵히 순종하며 걸어가는 그런 평화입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이 어떠셨는지 저 궁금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각종 빗장들이 걸려 있습니다. 단단히 잠가놓은 그런 마음의 문, 의식의 문, 감정의 문, 관계의 문, 여러분들이 있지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멀쩡한 것처럼 행동했지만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오는 불안과 두려움, 잠 못 이루던 밤은 혹시 없으셨습니까? 왜 나만 이렇게 사나? 왜 나만 이렇게 힘든가? 이런 두려움 가운데 고민하던 밤은 혹시 없으셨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우리 모두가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두려움 속에 살았던 것만은 분명하지요. 믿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 찾아오셔서 에이레네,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그 두려움은 반드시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평강을 선포하신 주님의 부탁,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다음 뭐라고 그러시냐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우리 가운데 주어진 평강은 그 평강 가지고 나가서 평화 없는 세상에 평화를 빚어야 한다는 주님의 부탁이시기도 합니다. 세상 가운데 나가셔서 평화 없는 자들에게 부디 하늘의 평강을 전하며 사는 복된 삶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장면은 오늘 우리 같이 봉독한 누가가 전하는 부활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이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꿈꾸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얼마 전까지 매우 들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능력을 발휘하시기만 하면 그들이 겪고 있는 고난, 가난, 압제 이런 거 다 끝날 거고 로마 군인들도 자기 나라로 돌아갈 겁니다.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조국의 독립은 물론이고 참으로 행복한 세상이 열려질 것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따르던 스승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거든요. 기대가 컸던 만큼 제자들은 실망도 컸습니다. 실망감을 안고 두 사람은 엠마오라는 도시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삼십 리가 채 안 되는 도시이지만 그 길은 자신들의 계획이 실패한 현실에서 걷게 되는 매우 지루하고 고독하고 슬픈 길이었습니다. 한참을 걷고 있는데 한 사내가 그들 곁에 다가옵니다. 어쩐 일인지 이 사람은 얼마 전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큰 소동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겪었던 일을 그 사람에게 얘기해 줍니다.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예수고 우리는 그 예수의 제자들이라는 사실과 그들이 선생인 예수께 걸었던 기대, 그분과 함께 지내면서 보았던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일들, 그리고 그 능력 많으신 분께서 힘없이 체포되어 돌아가신 일까지 전부 이야기합니다.
선생이 죽었을 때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몇몇 여인들이 와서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했지만 그들은 믿을 수가 없었고, 이제는 정신이 나간 제자들과 동행하느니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마음으로 엠마오로 가고 있다는 것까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천천히 듣고 있던 그 나그네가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아마도 그 나그네는 율법 선생이었던 모양입니다. 나그네는 모세와 선지자의 글을 인용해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나무라고 있었습니다. 물론 제자들도 그 내용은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선생이신 예수께서 살아계실 때 여러 번 들려주셨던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지금은 그 말씀 생각 안 납니다. 눈앞에 벌어진 선생의 참혹한 죽음, 그것 때문에 가리워서 들려주셨던 말씀이 기억나지 않았던 거죠. 또는 조상들의 얘기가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날이 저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목적지인 엠마오의 삼십 리 길을 걸어 도착하게 됩니다. 그 나그네는 더 가려고 했습니다만 제자들이 나그네 말하는 걸로 보아 가르침을 받기 위해 또는 함께 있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루 주무시지요, 그렇게 붙듭니다. 나그네는 허락했고 그날 그렇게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한 여관에 투숙하게 되었습니다. 저녁 식사 때가 됐습니다. 자리에 둘러 앉았고 유대인들이 식사하는 것처럼 그들은 빵을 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나그네가 빵을 들어서 기도하고 떼는 순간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삼십일 절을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 하루 종일 동행했는데 알아보지 못하다가 나그네가 떡을 찢는 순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한 만찬이 떠올랐고, 그 순간 떡을 떼는 그 나그네가 예수신 것을, 신령한 몸을 입고 그들 가운데 오신 부활하신 주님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요. 그런데 정체를 밝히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다면 응당 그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무슨 에이레네, 샬롬 어떤 말씀을 하셔야 될 텐데 누가는 뭐라고 증거하냐면 눈이 밝아져 그인 줄 보게 되자 그분이 사라지셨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 글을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예요. 의사. 사람의 몸을 보고 치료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글을 기록할 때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글을 기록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이 밝아져 예수인 걸 보게 되자 예수께서 사라졌다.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많은 성경 주석가들이 이들이 사라질 때, 예수님께서 사라질 때 제자들의 마음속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주석을 합니다. 그 근거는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을 볼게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제자들에게 나타났다 사라지신 그 낯선 청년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지 또는 그분의 유령인지 우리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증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 있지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그 나그네와 함께 있는 동안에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가슴이 뜨거워져서 새로운 세상을 꿈꿨고 나를 따르라, 세상을 바꿔보자 라는 말씀에 의지하여 따라 나섰던 그때의 그 감격, 새로운 소망으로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그때의 그 감동이 그들 가운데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그 청년과 함께 있는 동안에 절망이 희망으로, 불신이 믿음으로, 어둠이 빛으로 바뀌었다는 사실, 그건 분명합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은 지난 한 주간 또는 이제까지의 삶 속에서 실망과 절망의 엠마오 길을 걸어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빗장을 걸어 잠근 제자들에게 오시는 그 주님께서 엠마오로 내려가는 그 길 위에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는 우리 마음에 다시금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말씀을 듣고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벅찬 심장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새로운 세상을 살아보겠다는 뜨거워진 우리의 마음이 그 증거입니다. 그리고는 발걸음을 돌리는 거예요. 고향으로 가는 절망의 길이 아니라 다시 새로운 세상을 꿈꾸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복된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엠마오 길에서 제자들을 만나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를 만나주시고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서게 하는 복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장면이 두려움 가운데 오셔서 평강을 주신 분, 두 번째 장면이 예수를 보게 하시고 절망에서 소망으로 회복시키시는 분, 부활하신 주님의 일하심이라면 마지막 장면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입니다. 그렇게 부활을 믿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맡기신 사명입니다. 화면을 띄워주실까요? 그러므로 함께 한번 해볼까요? 이십 절까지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가롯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가 주님의 부탁대로 갈릴리 정해주신 산, 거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태는 분명히 주님 부활하셨지만 모인 그들 가운데 여전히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증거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밀과 가라지는 함께 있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부탁을 지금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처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부탁을 받아서 부활을 증거하는, 부활의 증인되는 삶을 살라고 모아주신 공동체입니다. 저는 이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절망에서 나를 만나 주셨고 어떤 두려움에서 내게 평강을 베푸셨는지를 세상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와 동행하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의 삶으로, 입술로, 발걸음으로 그렇게 보여주십시오. 그때 우리의 삶 자체가 생명을 흘려보내는 전도가 되어서 생명의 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 인류를 구원하시고 행복하게 웃음 지시는 복된 날을 먼저 사는 기쁨 누리게 될 겁니다. 바로 그 일이 우리의 가정과 무너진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를 살려내는 새로운 동력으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경험으로 나아가는 걸음 걸음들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실 거고, 그 부활의 증인으로 나설 때 우리는 더 선명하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앞에 옆에 분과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힘차게 인사하시죠. 예. 한 번만 더요. 부활의 증인이 됩시다. 부활의 증인이 됩시다. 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신 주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오셔서 숨을 내쉬며 에이레네, 성령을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기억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는 하늘 평강을 환영합니다. 평화의 사람으로 평화를 빚으며 살게 하옵소서. 절망하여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 그들 가운데 오셨으나 예수인 줄 알아보지 못했던 제자들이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고 몸을 찢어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사신 주님을 전하는 복된 걸음이 저희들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되 우리가 눈으로 보고 우리 삶으로 경험하고 우리가 느끼고 우리에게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으로 전하는 걸음 되게 하시고, 그래야 이 나라 대한민국이 살고 한국교회가 살고 우리 재단이 복되게 일어나고 우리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도성으로 세워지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변화 많은 이 평택 땅에 우리를 보내시되 능력을 주시며 보내시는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할 때 더욱더 큰 능력을 체험하게 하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